자, 다음 단계 넘어갑시다. 어, 이제 구 장에 들어왔습니다. 구 장에서는 이제 비즈니스 계층을 이제 구현하는 건데요. 책에서는 이제 몇 페이지냐면 백구십팔 페이지가 됩니다. 비즈니스 계층에서는 사실은 가장 중요한 그림은 이 그림이에요. 어, 쉽게 말하자면 비즈니스 계층을 테이블을 지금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뭐 mapper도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럴 때는 사실은 이게 일 대일의 관계가 되잖아요. 비즈니스 객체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처리를 하니까 그럴 때는 이제 무슨 생각이 많이 드냐면 아니 왜 이걸 똑같은 걸 두 번 처리를 하지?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제가 책에다가 써놓은 예제는 이제 이런 거예요. 상품을 구매하면 네, 상품을 뭔가 바꾸면 회원의 무슨 포인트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그 두 개는 같이 transaction으로 걸려서 처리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한꺼번에 처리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 객체가 이쪽에 있는 서비스 객체가 여러 개의 mapper를 건드릴 필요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얘네들은 그 흔히들 이제 transaction 단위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transaction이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배울 때 쓰는 용어인데 원래는 거래라는 뜻이에요. 이게 비즈니스 계층에서 쓰이는 용어예요, 사실은. 그래서 비즈니스 계층은 만들어 두는 게 네, 나중에 시스템을 확장하거나 뭔가 처리를 할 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중복적인 코드라는 느낌이 좀 들어도 예, 항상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서비스 패키지가 하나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서비스 패키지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 근데 이제 이 패키지는 서비스 패키지는 이제 여기다 이제 저희가 코드를 짜면 얘는 스프링의 bean으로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root context 점 엑스엠엘에 패키지 component scan을 이용을 해서 한번 걸어줘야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method 인터페이스 만들어주고 implement 하는 형태로 처리를 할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책에 있는 부분이랑 약간 다르게 좀 가려고 그래요. 책에서는 이 저기 all argument constructor를 이용해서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법을 이용할 테니까 이 부분 조금 좀 어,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서비스 패키지를 하나 정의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키지로 서비스 패키지를 하나 정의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new에서 인터페이스죠. 인터페이스부터 먼저 만들어 주세요. board service 만들어 주실 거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제 저희가 앞으로 컨트롤러라는 걸 만들어 주게 될 거예요. 근데 계층을 넘어서지 마세요. 예. 그 디미터 법칙, 데메테르 법칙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어, 그게 간단하게 말하자면 계층은 한 계층을 건너뛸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조금 잔소리지만 예, 가끔가다 막 코드를 막 엉망진창으로 짜시는 분들을 가끔 간혹 봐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게 이쪽이잖아요. 비즈니스 쪽. 자, 그러면 컨트롤러는 얘만 봐야 돼요. 여기를 한꺼번에 건너뛰면 안 돼요. 절대로. 이러면 그 일관성이 깨지게 돼요. 그래서 항상 그 계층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이유는 뭐냐면 이 계층에선 이 계층만 참고해서 동작을 시켜줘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 계층에서는 얘만 이렇게 호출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지, 안 그러면 나중에는 뒤죽박죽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흔히들 아니 이 서비스 계층이 왜 필요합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이제 그런 분들은 예, 약간 이런 개념들, 이제 transaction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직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자, 저희는 보드 서비스를 implement 할 거니까 이렇게 impl이라고 만들어 줄 거고 뒤에다가 그냥 바로 붙일게요. 네, implement에서 네, 보드 서비스 이런 식으로 그냥 주겠습니다. 자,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 annotation 중에 서비스라는 annotation이 있어요. 얘를 이용하면 컨트롤러나 컨트롤러처럼 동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bean으로 등록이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S자가 안 붙는 게 보이죠. 그죠? S자가 안 붙는 이유는 뭐냐면 이 패키지를 스캔을 해야지만 얘가 이 보드 서비스 타입이죠. 인터페이스 타입. 인터페이스 타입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거든요. 음, 인터페이스를 쓰는 진짜 목적은 늘 하나예요. 네, 인터페이스 쓰는 진짜 목적은 뭐냐면 실제 객체가 뭔지 모르게 하는 겁니다. 네, 실제 객체가 뭔지 몰라도 내가 그 타입만 보고 코딩을 할 수 있게끔 유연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고요. 사실 의존성 주입이랑 인터페이스랑 두 개 같이 결합하면서 굉장히 유연한 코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나중에 어떤 애로 바뀌어도 그 인터페이스만 구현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이제 얘를 갖다가 bean으로 등록하기 위해서 저희가 뭘 쓸 거냐면 root context 점 엑스엠엘에 가서, 근데 이제 여기서도 왜 servlet context가 아니고 root context 점 엑스엠엘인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유는 뭐죠? 네. servlet context는 웹과 관련된 애들만 건드려 준다고요. 네, 나머지는 root나 아니면 다른 context 점 엑스엠엘 파일을 만들어서 쓰시는 게 정석이에요. 네, 뒤에 가면 이제 그 예제가 나오죠. 자, 그러면 저희는 context라는 애를 방금 전에 제가 추가를 했고 component scan을 해서 org 점 제로 점 서비스 이런 식으로 걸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얘가 이제 S자가 붙어야 돼요. 그쵸? 네, 잠깐만 접었다가 반영이 아직 안 됐나 보죠. 그쵸? 네. 그래서 얘가 이제 S자가 붙는다고 하면 아, 이거는 이제 스프링의 bean으로 관리가 되는 거죠. 아니면 프로젝트를 새로 고치면 refresh를 한번 할까요?
네. 아니, 그래도 안 붙었는데요. 가끔 Eclipse가 이래요. 네, Eclipse가 조금 무료라 좀 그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싫으시면 IntelliJ를 쓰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IntelliJ는 좀 무- 유료라 예. 예, 조금 조심스럽죠. 어, 자, 이제 S자가 이렇게 붙는 게 보이죠? 조금 시간이 걸렸네요. 그죠? 자, 이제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주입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뭘 주입을 해야 되는지 아시겠어요? 예, 얘가 혼자서는 일을 못하죠. 얘한테 의존적인 애가 누구죠? 예. 어, 의존적이란 얘기는 얘가 누구 없으면 동작을 못해요. board mapper 없으면 동작을 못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잡잖아요. 여기다 board mapper 잡아주고, 예, 책에서는 아마 이름을 제가 변수명 같은 건 좀 조심해서 하는 편이라 음, board mapper라는 이름으로 그냥 잡아줬네요. 자, 이제 mapper라는 이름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mapper라고 잡아줄게요. 근데 이제 책에서는 여기다 이제 all argument constructor를 이용을 해서 처리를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얘를 final로 할 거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걸 쓸 거예요. required argument constructor. 네, 이렇게 하면 또 얘가 주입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주입되는지 확인하고 싶으면 이제 뭐 하면 되죠? toString 한번 찍어가지고 여기 board mapper까지 주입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줘야 되죠. 그렇죠? 요 작업을 하려고 제가 좀 뜸을 들였어요. 자, 아직 method에 대한 구현은 아직 안 했어요. 제가 method에 대한 구현은 아직 안 했고, 일단은 여기까지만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new에서 패키지 만들어 줄게입니다. org 점 xerox 서비스 패키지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해서 new 해가지고 클래스죠. 네, board service 네, 테스트라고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 항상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를 쓰는 진짜 목적이 아까도 말씀했지만 뭐라고요? 실제 객체를 몰라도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외부에서 뭔가를 바라보고 사용하게 될 때는 인터페이스만 바라보고 네, 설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필요하죠? board service가 필요하죠. 네, 저는 이제 서비스란 이름으로 그냥 쓸게요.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어, 얘에 대해서 component scan까지 해줬으니까 지금 책으로 따지자면 약 이백삼 페이지 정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제가 toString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냥 디스플레이라고 한번 찍어볼까요? 그냥 테스트 프린트라고 해줄까요? 사실 코딩하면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물론 뭐 내가 언어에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우실 수도 있고 막 온갖 것들이 있지만 제일 어려운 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건 것 같아요. 어, 네이밍이요. 네, 변수의 이름 짓는 게 제일 어려워요. <laughs> 항상. 자, 서비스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여기까지요. 네, 테스트에서 찍어보면 어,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긴가요? 어, 아니요? 아, 여긴가요? 여기 지금 뭐 보드 서비스 테스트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네요. 그쵸? 네. Implement가 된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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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autowired를 빼먹었군요. 그죠? 네, 얘를 갖다 주입을 해주는 걸 안 해놓고 찍었으니까 지금 결과가 그냥 빈 결과 나왔네요. 자, 여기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보드 서비스 implements, 이제 impl 객체죠, 이건. 클래스에서 나온 instance가 매칭된 게 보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굉장히 재밌죠. 네, mapper인데 org 제로 그 board mapper가 아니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이게 이게 이제 그 MyBatis가 동적으로 코드를 만들어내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뭐가 제일 중요한 사실이냐면 어, required argument constructor죠. 그죠? 요거 요거를 이용하고 final이 굉장히 중요해요. final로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네, final로 해주면 얘가 자동으로 주입을 해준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저희가 서비스 계층을 구현하려고 준비를 다 한 거죠. 자, 그러면 이 다음에는 이제 그 각 단계별로 또 구현을 해가면서 이제 또 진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거는 잠시 끊었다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